안녕하세요. Stay Fit, Keep Traveling의 헌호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딱 십 분 동안 HIIT, High Intense Interval Training, 어, 짧은 시간 동안 확실한 운동을 가지고 왔는데요. 어, 다섯 가지 운동으로 제가 십 분 만에 확실하게 칼로리 버닝 한번 같이 해볼게요. 시작 전에 물을 좀 충분히 드셔주시고요. 오늘 하실 운동은 총 다섯 가지세요. 첫 번째, 스케이트. 자, 내가 스케이트 탄다 생각하시면서 자, 스케이트. 두 번째, 팝 스쿼트. 팝, 튀어오른다는 느낌으로 네, 팝 스쿼트. 그 다음 버피. 버피. 그 다음 어, 푸시업. 그 다음 mountain climber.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운동을 총 두 번에 걸쳐서 시행할 텐데요. 어, 각 운동당 사십 초, 사십 초 동안 운동을 해주시고 이십, 이십 초 recovery, 사십 초 운동, 이십 초 recovery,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가지 운동을, 어, 각 일 분씩 한 번에 오 분, 두 세트 하셔서 십 분, 십 분 동안 한번, 어, 저와 함께 해볼게요. 자, 마음의 준비하시고, 자, 다리를 바깥쪽으로 좀 풀어주시고, 자, 무릎도 좀 당겨주시고, 제가 타이머를 설정해서, 어, 제가 시간 체크를 하면서 바로 한번 자, 들어가 볼게요. 준비 시작. 자, 스케이트. 자, 자, 스케이트 타다 동계올림픽에 스케이트 탄다 생각하시고, 자, 스케이트. 어. 자, 오, 사, 삼, 이, 일, 땡. 자, 핸드폰을 제가 손에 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recovery. Recovery는 가볍게 조깅 해주실게요. 자, 십. 이 high intense interval workout은 자, 시작. 팜 스쿼트.
잘하고 계세요. 아, 너무 아, 빨리 할 필요도 없고 자기 속도에 맞춰서 쭉 저와 함께 해주시면 되세요. 이 운동은 심박도를 많이 끌어올려서 운동 효과를 극에 달하게 하는 데 있어요. 자, 십 초. 팜 스쿼트. 자, 자, 리커버리 이십 초. 자, 조깅. 숨 깊게 들여, 들여 마셔주시고. 후. 자, 자, 다음은 버피인데요. 마음의 준비하시고 저도 핸드폰 내려놓고 시작! 이렇게 손을 점프를 해주셔도 되는데 또 층간소음이 있을 수 있으니 저는 가볍게. 셋, 넷, 다섯, 후. 자, 자, 너무 빨리 할 필요도 없고 제 속도를 따를 필요도 없고 또 운동 동작이 완벽할 필요도 없어요. 자기 속도에 맞춰서 꾸준하게. 자, 또 이십 초 러닝 리커버리. 아, 벌써 첫 번째 세트도 반응 너무, 너무 왔는데요. 아, 저도 이렇게 말을 하면서 하려고 하니까 더 쉽지가 않네요. 자, 다음은 푸시업인데 푸시업이 안 되시는 분은 아, 니 푸시업 해주시면 되세요. 자, 십 초. 자, 또 러닝으로 컨디션 조절해 주시고, 자, 마지막, 마지막 인터벌 운동의 동작은 바로 마운틴 클라이머세요. 자, 마운틴 클라이머.
후. 쉽지 않다는 거 알아요. 정말 운동이 힘든 운동이고 이렇게 십 분에 걸쳐서 이렇게 운동하기 쉽지 않은데 또 제가 힘을 팍팍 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한번 칼로리 버닝 해봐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후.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세트가 끝났는데요. 자, 물 좀 드시고, 자, 십 초 뒤에 바로 두 번째 세트 다섯 가지 운동을 사십 초, 이십 초 한번 가볼게요. 스케이트 시작. 자, 내가 동계올림픽에 빙상 선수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아, 많은 관객들이 아, 저를 지지한다 생각하시고 타주실게요. 스케이트. 후. 너무 빨리 타실 필요도 없고 본인의 속도에 맞춰서 타주시면 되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뒷발을 뒤쪽으로. 자, 리커버리. 후. 자, 자, 벌써 두 번째 세트의 첫 번째 운동을 마쳤는데요. 다음은 팜 스쿼트세요. 팜이 영어로 이렇게 팜, 팝콘 아시죠? 튄다는 의미세요. 그래서 스쿼트를 하시, 하시면서 이렇게 튀어오르는 스쿼트. 자, 시작. 마치 in and out jumping 스쿼트랑 같죠? 아, 저 운동은 이름을 붙이기 나름이기 때문에 그 이름에 너무 연연하시지 마시고, 아, 운동을 통해서 내 몸을 움직이고 그 활력을 얻는데 초점을 맞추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오, 둘, 셋, 오, 넷. 아, 쉽지 않아요? 하지만 함께하니까 할 수 있어요. 자, 라스트. 아, 자, 리커버리. 다음은 버피 동작. 벌써 두 번째 세트도 아, 하늘 향해 달리고 있어요. 자, 이거 집에 놓고 준비 시작.
자, 이 버피가 힘드신 분은 이렇게 스텝 버피, 이렇게 스텝 버피, 스텝 버피 해주시면 되세요. 하지만 내가 가능하다 하시는 분은 저와 함께 버피를 한번 해봐요. 어, 십 초. 삼. 어. 자, recovery. 벌써 두 번째 세트도 반을 넘어섰는데요. 이제 딱 두 가지, 두 가지 운동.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이 분, 여러분, 아, 저와 함께 이 분. 다음은 푸시업이세요. 푸시업이 안 되시는 분은 또 knee push-up, 이렇게 knee push-up 해주시면 되시니까. 자, 푸시업 시작. 한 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recovery. 자, jumping, jumping. 하, 하, 이 HIIT, high intense interval workout은 정말 힘든 운동이에요. 하지만 힘든 만큼 효과는 정말 최고겠죠? 자, 저와 함께 이제 마지막 운동 딱 일 분 남겨놓고 있는데요. 자, mountain climber 하실게요. 어. 자, 자, 삼십 초. 자, 무릎을 가슴, 가슴 쪽으로 쭉쭉 당겨주세요. 쭉쭉. 내가 mountain 산을 오른다 생각하시고 mountain climber. 자, 쭉쭉쭉. 자, 다 와가나요? 어, 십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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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자, 깊게 들이마셔주시고, 아, 바로 눕지 마시고 집안을 이렇게 한 바퀴 도시면서 아, 숨을 좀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와 이렇게 딱 십 분 high intense interval workout HIIT 운동을 해봤는데요. 어, 조금 더 많은 비디오를, workout 비디오를 원하시면 저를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Stay fit! 다음에 만나요.